지금 당장 빨리 밀리 복사하세요. 천장! 아니 만장! 아니 만장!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인가요? 네네.
자, 그럼 많이 혼내보신 것 같아요.
아, 그럴 리가요. 전 애들 혼내지 않아요.
너네 다 오늘 나한테 안마 걸려고
무슨 소리야? 제일 열심히 하니까 잔소리 하는 거예요. 빨리 말해줘.
맞아요.
안녕, 안녕.
약간 성공한 것 같아.
여기 친구들.
앞에 계신다. 언니, 언니 친구, 언니가 더 나이 많은 거 아니에요?
야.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제가 세종대학교 다니고 싶다고 하면 저희 학교 친구들이 속상해하겠죠?
안 속상해 할 수도 있어요, 언니. 별로 관심 없을걸요?
언니 학교 친구 있어요? 있어.
진짜요?
어.
왜 이렇게 애들이 안 오지?
안녕.
안녕. 안녕. 둘이 커플이야? 맞아, 우리 커플이야.
지극한 컨셉. 돈은 없지만 구경은 해봅니다. 아, 꼬마김밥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식혜 맛있겠다.
어? 와, 아이스크림.
야, 그거 없냐? 감자.
감자는 없네.
아니, 돈을 이만 원밖에 안 준 거는
사람이 네 명인데.
사만 원을 주던가 이만 원을 주는 거는 누구 코에 묻히란 거고.
내 돈이 없어.
아, 근데 돈이. 가이드 선생님. 선생님. 이천 원만 빌렸어요. 하나만요, 하나만.
아니, 원래는 구천 원 빌리려고 했는데 저희가 잘 생각해보니까
다 하나 이렇게 네 명이서 나눠 먹을게요.
양심이 없는 것 같아서.
아싸. 감사합니다.
치즈맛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귀여워, 귀여워.
어.
뱅글뱅글.
오. 약간 우리 입맛을 좋아해.
응. 치즈. 좋아해, 치즈 좋아해, 좋아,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 귀여워.
배불러서 먹는 척만 하려 했는데 너무 너무 맛있다.
그냥 얻어먹을 순 없으니까.
<laughs> 정말 양심 없는 리얼리티야.
낭만의 도시 여수입니다.
여수
바다.
혹시 저희 여행사에 바라시는 점이 있을까요? 이번 여행을 통해서?
호캉스! 호캉스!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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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없이 밥 먹기.
여러분이 자유롭게 좀 두 팀을 나눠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어, 이렇게 여섯? 이렇게 반, 반갈등?
잠깐만, 잠깐만. 멤버, 멤버 좀 보고, 멤버 좀 보고. 얼굴 좀 보자.
네, 이렇게 반갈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반갈 밸런스 너무 안 맞아요.
아, 우리, 우리 한 끼도 못 먹어!
아, 우리 야, 아이즈원 제일 많이 들어요, 지금. 아, 기분 좋네.
혜원 언니가 자기 어필을 써놨어요.
혜원 언니가?
돈 좀 있어요, 저도.
와!
합치면 꽤 많답니다.
와!
네, 정답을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아, 대박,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돈보다
마음! 우린 돈도 가졌다. 진짜 자본주의다. 와, 야, 묵무친 뭐.
갑시다, 갑시다.
약돌 돼지 주물럭 있네.
너무 좋아. 뭐 먹을까요? 아, 근데 언니 만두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언니, 도토리 묵밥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먹어야 돼.
국밥 무조건 먹어야 돼.
들깨, 들깨 수제비.
들깨 수제비?
어.
부꾸미가 뭐예요?
부꾸미 안에 팥
팥 들어있는.
어, 맛있겠다.
어, 뭐, 먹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 묵밥 한 개,
수제비
수제비 하나.
그래.
하나, 전 하나.
수수부꾸미 하나. 이렇게. 도토리 묵 알아?
음.
다람쥐.
아, 근데 동그리.
도토리가 일본어로 뭐지? 어, 동그리.
근데 그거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지.
브이로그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네.
어, 전 자주 봐요.
있죠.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지 않았어요?
어, 해보고 싶었어요, 저는.
하라는 거잖아요.
아,
여기 근데 뭐 담아 먹을 거예요, 다?
그니까 그냥 뭔가 닭발?
닭발? 닭발. 닭발이 맛있어 보이는 위치 그리고 싶어.
야, 나 진짜 못했어.
잘했어요, 언니.
내 거 보이지도 않잖아.
아, 죄송해요.
평선을 따라 웃다 보면 널 볼 수 있을 거야. 너의 평행우주.